트럭이 방어인가 보네요.
아니, 방어를 좋아해서요.
선생님은 레알 공격수인데.
아, 작작 미워요 진짜. 와, 참.
아, 불법은 아니에요.
어우,
아, 죄송합니다.
음.
말 정도에 그다음에 그 땅을 플러스.
오, 씨.
살아나오시지 못하셨네.
와, 바로 앞에 차가 있네. 악셀을 못 밟았다.
어우, 전 빠져나왔는데.
에이씨.
와, 신님, 그립 좋다.
아, 이거 따이는 각인데 이거.
역시 칭찬.
아,
역시 칭찬.
풀림 우리 같이 갈 수 있습니다. 같이 앞으로 갑시다. <laughs> 제가 캐리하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.
신님, 조심해요.
그렇죠 풀림, 우린 같이 갈 수 있습니다. 그래, 그렇습니다 풀림. 그렇죠. 제가 캐리하겠습니다. 저만 따라오세요.
저도 거기 들어가도 돼요?
같이 갈 수 있다면서 왜 혼자 가요? 신님 놔두고.
풀림 막혔네?
<laughs>
풀림 따라올 줄 알았는데 막혔네? 아, 풀림, 미안합니다. 알아서 해결하세요. <laughs> 캐리가 안되네.
멀티 21이요.
아, 내가 더 빠른 것 같은데.
에, 그러니까 멀티 21이요.
아, YH님 어서오세요. 오늘 게임 왜 이렇게 빨리 끄셨어요? 빡종이신가? 아, 그래요? 아, 요즘에 아세토 그거 팀스피크 채팅방 빌려서 멀티할 때 쓰거든요. 그때 아세토 그거 하신 그게 빌려써도 된다 해가지고.
풀림 풀려났습니다. 쫓아가고 있어요. 기다려주세요.
제가 더 느린 것 같은데.
아, 페달. 그 고통 압니다. 에어로 얼마예요? 에어로 낮은데 나보다?
53, 53.
와, 졸라 낮네. 그러니까 꺼져요.
그렇게 높여줘요? 저 이거 3일인데? 그래서 이렇게 안 되는 건가?
아씨. 아, 직발에서 밀린다.
몇 주셨어요? 이분이.
아, 진짜. 아이고.
아니, 어쩐지 계속 섹터 2, 3에서는 거리가 좁혀지는데, 원만 들어가면 계속 벌어지더라고요.
아, 너무 많이 줬다 내가. 전작 생각하고 엄청 높게 줬거든요.
전작에서도 5 이상은 안 줬던 것 같은데요, 저는 여기서.
아이, 박았다. 에이씨.
아, 진짜.
아씨. 뭐야, 뭐야. 잠깐, 저 사람 뭐야. 저거 뭐야, 저거 뭐야. 잠깐만. 뭐죠? 뭐예요, 풀리 뭐지?
<laughs>
아니, 뭐야, 저거 뭐야. 아, 저거 뭐야, 저거. 아씨, 뭐야. 아, 풀리, 아, 트러블 때문에 망했잖아요.
아니, 가로님이 자꾸 타이어 걸었잖아요.
아, 진짜. 아, 우리 덤앤더머 같잖아. 아, 뭐야. 아씨, 완파됐다. 씨.
<laughs> 아니, 혼자 왜 그래요?
아싸! 아싸!
아씨. 아, 뭐야, 뭐야. 이것도 뭐야.
아!
씨. 에이씨.
<laughs>
아, 미치겠네. <laughs>
아우, 재밌는 거 하나 나왔네요.
아이, 뭐가 재밌어 이게. 아, 순위 다 내려갔네.
콘텐츠 나왔다, 또 콘텐츠.
아, 1등에서 놀다가 이거 BGM만 잘 씌우면 이거 <laughs> 개빵 터지겠는데. <laughs> 이게 그 말풍선 같은 거 넣어놓고 비켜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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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 싫어 하는데 갑자기 풀 스로틀님 쑥 지나가고 저거 뭐야? <laughs> 뭐 이런 거. 아,
아니, 편집만 잘 되면 되게 그럴싸할 것 같아요.
이거 이번 주 worst 1등인 것 같다. <laughs> 이번 주 worst 1등. 배틀 실컷 해놓고. <laughs> 풀스로 진짜 캐리해 주실 줄이야. 아, 씨. 씨. 아, 고통.